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요일 시장 마감을 했습니다. 한 주가 정말 빨리 지나갔는데 이제 곧 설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이틀밖에 안 돼가지고 시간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우리 다음 주 수요일부터 또 말일까지 신나게 한번 달려볼 예정이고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우리 폭등할 종목들 계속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도 골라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를 추천드려 봅니다. 우리 어제 미친 척 하세요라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공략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보유하는 것도 있고 하는데 오늘 현대 ADM이 또 상한가 같죠? 잠깐 인사드리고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 김승진님, 현대 ADM 보유 중입니다. 근데 텔레그램에서 댓글을 못 다니까 글을 못 쓰고 있어요. 댓글 쓸 방법이 있나요? 멤버십 회원입니다. 요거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소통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아마 조금 답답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내 의견을 전달을 하고 싶은데 양방향으로 이야기를 좀 하면 안 될까? 안 됩니다. 죄송한데 그게 금감원에서 막아놨어요. 과거에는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카톡에 우리 그게 뭐예요? 단체방이라고 하나? 오픈 채팅방에서 다양한 의견들을 서로 주고받으셨는데 그게 법적으로 금지가 됐어요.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단방향으로 여러분과 안내를 드리면서 제가 최대한 답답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브리핑을 올려드리고는 있는데 그게 안 됩니다. 정말 제 개인적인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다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김수동님, 매일 하루하루가 긍정의 마인드로 부장님의 멘트를 기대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장호님, ADM 아깝네요. 대성도 잘 가기를 잘 갈 겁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시게 될 거고 제 나름대로 분석한 내용이 맞다라면 우리 기대했던 그 목표 수익까지 갈 수밖에 없어요. 방방떠님, 모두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우리 방방떠님은 예, 진짜 수익을 엄청나게 잘 내신 분입니다. 저한테 인증 보내주신 거 보면 단위가 뭐 몇십만 원 단위가 아니고 몇백에서 한 3천 가까이 버신 것 같은데 최근에. 그쵸? 예, 정말 축하드리고요. 우리 지혜나무님 믿고 갑니다. 현대 ADM 멀리 보고 갑니다. 모든 분들 대박나시길. 아, 정말 지혜나무님 그 멘트처럼, 지혜 그 나무님 그 뭐라고 하죠? 이름처럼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 정말 대박이 났죠. 자, 우리 김선철님 명절 잘 쉬세요. 우리 선철님도 명절 푹 쉬시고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하윤정님 목소리도 좋으시고 진짜 속이지 않고 방송하시는 분 이렇게 주셨는데 제가 어제 이거 댓글을 이렇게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어제 또 엄청 길게 쓰신 분 있었는데 그분 스스로 삭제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목소리 좋고 얼굴 잘생겼, 죄송합니다. 그건 둘째치고 속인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제가 속인다는 게 아니고 무료 방송을 보시면 여러분 뭐 몇백 프로 날아갈 종목이 있어서 그런 종목들 전화번호 보내주고 이름 남기라고 무슨 폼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그 하는 게 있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유료로 이제 전화하시고 뭐 100만 원 한 달에 뭐 300, 뭐 600 뭐 이런 거 이제 결제하실 유도가 될 겁니다. 그런 거 안 하셔도 한 달에 저희 99,000원밖에 안 하는데 잘못 무료니까 좋아 이렇게 하셨다가 된통 당하실 수 있다.
김 부장님, 저도 통닭과 기부금을 낼 수 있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면서 저희 치킨 맛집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오늘도 너무 감사하게 치킨 후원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려 봅니다. 고맙습니다. 자, 준비한 소식 빠르게 전달드려 볼까요? 짧게 보겠습니다. 이게 어제도 뭐 AI 버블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는데 요거만 짧게 볼게요. 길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 증시 지금 과열이냐, 과거 닷컴 버블 때와 비슷하냐? 근데 이게 실제로 분석하신 분은 IPO의 규모에 비례해서 지금은 그때와 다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 설왕설래하고 있는데 그때하고 지금 보면 요 정도밖에 안 됐다 이거죠. 물론 이런 조정은 나올 수 있겠지만 아직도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고, 지금 실제로 매출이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여기가 망하고 여기가 인권 이게 아니고, 지금 오늘 아침에도 제가 보니까 어떤 분이 분석을 그렇게 해놨는데 미국 재무부에서 지금 이제 세금 환급 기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트럼프가 아시는 것처럼 가만있어 봐. 그 뭐였지? 하나의 아름다운 OBBA였나? OPPA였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인가. 그래서 지금 환급을 엄청나게 했어요. 예를 들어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중간선거죠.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환심을 살려고 지금 유동성을 엄청 풀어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비트코인 급락, 은가격 급락, 여기에는 마진콜 대비해서 이게 현물을 매도하면서 이쪽에 바치려고 하는 그 물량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이 부분들 때문에 재무부에서 비중을 줄이면서 축소하고 있는 것도 영향이 있다. 단순하게 무슨 AI 버블이나 이게 아니란 얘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상반기까지 제가 볼 때 무조건 뜨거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노무라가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삼성 메모리 king, wow. 그리고 SK 하이닉스 목표가를 다 또 올렸어요. 삼성전자 세계에서 내년에 가장 많은 돈을 번다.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죠. 2027년도 영업이익치가 317조, 엔비디아보다 많고 사우디 아람코보다 애플, SK 하이닉스보다 많다. 오죽한 메모리 킹이라고 얘기를 했겠어요. 그래서 기존에 22만원에서 29만원 올렸고 125만원에서 156만원으로 하이닉스의 목표치를 올렸습니다. 오늘 삼성전자가 장중에 막 급등하다가 이제 설 연휴 때문에 좀 눌리긴 했는데, 이거 보면 진짜 맞나 싶긴 해요. 예, 우리 2차전지 때도 에코프로, BM 막 그 분석 레포트 나올 때 엄청났었던 상황이 있었죠. 물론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근데 무조건 올라가는 건 없다. 조정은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고 시장 변수도 감안을 하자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밈이 돌더라고요. 설명할 시간이 없어요. 어서 타! 자, 이렇게 얘기하죠. <laughs> 재영이 형, 예, 형님 멋지십니다. 자, 예언가가 한 분 계셨죠? 삼전 10만원 간다. 아유, 또 이러신다. 밥이나 드세요. 지금은 식사 좀 갖고 황금수저에, 예, 지금 시가를 드시고, 예, 시계 보이시죠? 네. <laughs> 이분이 21년도에 이런 짤이 있었는데 <laughs> 10만원이 뭡니까? 18만원까지 <laughs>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대단하지 않나요? 한번 웃으시라고 갖고 왔는데 우리 상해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설 인사는 마무리할 때 할 거고요. <laughs> 모두 부자들 진이! 예, 이렇게 외쳐봅니다. 자, 현대 ADM이 상한가를 또 갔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까지 폭등이 나올까? 와! 했는데 좀 눌리고 갈 줄 알았는데 오늘도 얄짤없이 그냥 상한가를 아침에 붙여버렸습니다. 우리 박땡땡 구독자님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44% 300만원 수익. 와, 더불어 소중한 후원. 야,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분은 이제 그 수익률 왕입니다. 199%. 와, 180. 물론 이게 이 수익금이 다는 아니실 거예요. 중간중간 익절하시면서 갖고 계시지 않았을까. 정말 진심으로 수익률 레전드네요 하고 제가 찍어드렸는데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8% 오늘 아마 또 재공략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장땡땡 구독자님도 야무지게 잘 챙기신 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든 분들이 다 공평하게 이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지만 주식이 어찌 이렇게 마음처럼만 될까요? 어쨌든 함께 공략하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자, 이 현대 ADM이 오늘도 외국인들이 긁어주면서 그냥 상한가를 가버렸습니다. 이거 진짜 저한테 우리 상해가족분들한테 진짜 알짜였던 종목이 아닐까. 이거 제가 그린 게 아닙니다. 이거 <laughs> 월봉인데 우리 여기에서부터 봤잖아요. 여기에서. 여기에서부터 보고 흔들어도 그냥 보유하시라고 이제 5,000원은 갈 겁니다라고 이제 이야기 드렸는데 5,000원이 뭐예요? 7,000원을 가버렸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지 않나? 이거 주봉이에요. 이런 봉이 나왔나 <laughs> 싶은데 <laughs> 이거 월봉입니다. 아, 일봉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거를 매집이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제 눈에는 매집으로 보니, 근데 우리 여기서 다 공략을 했었어요. 그래서 수익 다 챙겨드렸고 마지막에 여기서 끊어드렸고 여기서 한 번 더 사가지고 끊어드리고 눌려도 또 갈 거다 그래서 또 안내드리고, 근데 여기 눌려 또 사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나와버렸습니다. 아, 저도 이제 그릇이 그만큼은 못 되고, 물론 이 회사가 굉장히 잘 되길 바라고 작전 중인 것도 알고 있었고 회사가 워낙 자신감 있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시세가 잘 나올 줄은 알았는데 이렇게 붙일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시장도 지금 바이오가 약세인 분위기였는데 얘하고 또 비슷한 게 뭐였냐면 유투바이오입니다. 유투바이오. 제가 유투바이오를 잠깐만요. 이거 좀 지우고 유투바이오를 추천을 드릴까 한참을 고민했어요. 재웅이 형, 이분은 재웅이 형, 재용이 아니라 다음의 창업자, 예, 맞나요? 그분 성함이 그런 것 같은데. 자, 최근에 이때 급등을 했었잖아요. 이때 폭등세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 이슈 때문에, 예, 그리고 눌리고 나서 이날 상한가 눌리길래 이날 급등을 했었습니다. 예, 9일날 갑자기 급등하길래 뭐가 있나 싶어갖고 찾아봤는데 설마 이 앞전 매물을 소화시킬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상한가를 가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포기. 예, 너무 올랐다 생각을 했더니 상한가, 그 다음에 점상을 가고 이제 거래 <laughs> 여기서 오늘도 상한가를 결국은 또 붙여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와, 바이오는 역시 한방이라는 거. 아침에 이렇게 흔들리긴 했는데 결국 또 오후장 종가 부근에 또 맞춰서 상한가를 보내버렸습니다. 이런 게 좀 아깝긴 한데 어쨌든 우리 현대 ADM으로 그렇게 꿀수익 챙긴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이제 현대바이오 봐야 되죠. 예, 현대바이오가 투자 경고 아직도 안 풀렸습니다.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게 12일인가 어젠가 그랬을 거예요. 지정 기준일이. 그래서 여기 풀려야 되는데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고 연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자, 여기 이 고가에서 이제 현대 ADM 상한가 랠리가 나오고 하다 보니까 거래량 나간 게 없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나가는 적이 없어요. 다음 주에 보고 눌리면 이것도 잡아야겠죠. 5일선 추세 이제 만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쁘게 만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보셔야 될 게 이렇게 보면 와, 너무 많이 올랐는데 이걸 또 사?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항상 의심을 해야 된다 그랬죠. 나간 거래량이 없다. 시세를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먼저 출발했어요. 현대 ADM보다 현대바이오가. 저는 현대 ADM이 당연히 대장주로 갈 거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여러분 잘 아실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근데 지금 이렇게 먼저 가버렸고 현대바이오가 이제 투자 경고 풀리면 이제 지금 저 뭐야 현대 ADM은 이제 주의죠. 이제 이렇게 돼버리면 경고 들어가고 이제 단기 과열 들어가고 이제 위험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대바이오도 FDA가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시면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적정 평단 정도 보시면 원래 같으면 죄송한 얘기지만 이게 좀 잡주잖아요. 그래서 이때 코로나 때 한번 만들어 먹은 거고 이제 올리기 시작해서 제가 볼 때 이것도 한 글쎄 한 16,000원, 15,000원 위까지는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고려하시고 FDA 임상 들어가는 부분까지 생각하면서 이것도 현대바이오도 우리가 관심 있게 계속 봐야 될 것 같다. 이미 보유하신 분들이야 넉넉하게 수익권이실 거고 이거 어차피 제가 다시 올라갈 거라 말씀을 드렸는데 시세가 더 한 번 더 남았다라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함께 공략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아직 배가 고프다. 자, 목표 지수가 1400포인트가 적정하다. 지금 뭐 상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3월달 굉장히 위험하죠. 증백짜리 종목들 그리고 동전주들, 동전주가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무조건 지금 당장 상폐가 아닙니다. 7월까지가 기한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동전주가 있기는 한데 아유 너무 이게 속상하게는 하지만 7월까지 기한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 여기 로봇, 우주항공, 바이오 이게 핵심이고 이제 우주항공 이제 뜬 거지만 2차 전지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시총 상위주들이 안 끌리고 어떻게 1400을 갈까요? 말이 안 되겠죠. 자, 5000 시대 이끈 거 이거를 정책적으로 또 만들겠다라고 하는 건데, 자, 중요한 건 결국에 정부가 연기금을 코스닥을 좀 매수할 수 있게 좀 해줄 수 있을까? 이게 또 좀 걸림돌이 있어요. 다만 바이오 2차 전지는 로봇까지 포함이지만 2차 전지까지 무조건 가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LG엔솔과 삼성 SDI 이 회사가 코스닥이냐 그게 아니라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두 회사가 지금 뭘 하고 있어요? 로봇 싸움. 2차전지가 왜 처음에 우리가 강세를 보였고 떴습니까? 전기차 때문에 그랬어요. 테슬라발 전기차 돌풍. 자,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고 중국도 그렇고 엄청난 열풍이 불어왔었을 텐데 지금 전기차보다는 이것보다는 지금 로봇의 포커스가 좀 맞춰져 있고요. 자, 거기에 핵심은 뭐예요? 전고체 배터리. 여러분 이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고체가 제가 여러분께 로봇주 하나 추천드린 게 있어요. 지금 안 팔고 있는데 저는 그걸 좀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한번 방송에 다 알려드렸던 종목이거든요. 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전고체를 지금 LG엔솔과 삼성 SDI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 삼성 SDI가 좀 빠릅니다. 그러면 이거와 관련된 종목이 있어요. 그쵸? 근데 이 종목이 지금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라고 좀 보는데, 자, 그래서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선택하시기 나름인데 지금 이 전고체 배터리의 대장주가 될 거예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폭등한 이후에 바닥까지 눌려서 매집하는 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매집의 봉이 커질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구간에서 한 150% 정도? 예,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거든요. 욕심내면 이 전고까지도 뚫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말 그대로 꿈의 배터리이기 때문에 이게 로봇에 쓰일 수도 있고 2차전지니까 당연히 전기차에 쓰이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거기에 또 ESS까지 쓰일 수도 있고 항공도 쓰일 수가 있고요. UAM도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UAM까지. 자, 이렇게 돼버리면 이 우주에 쓰이는 것도 당연한 거고 이 전고체를 어떤 방향으로 개발하냐에 따라 쓰임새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 바닥권에서 지금 이 매집이 지금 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면 터지기 시작하면 이 상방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간이 단기간에 이렇게 폭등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지금 이제 코스닥 3000 활성화 정책을 맞춰서 2차전지 섹터에 순풍이 불어와야 돼요. 훈풍이 불어와야 되고, 자, 그 과정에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펄은 대장주라는 거, 물려도 대장주에 물리고 보유해도 이 종목을 보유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구간이 저는 만들어질 거라 봐요. 제가 여러분께 없는 종목 절대 얘기하지 않는 거 아실 거고, 제가 여러분께 증명도 다 해드렸고요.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정적으로 지금 흑전한 상태에서 매출에 대한 걱정도 없어요. 이거 안 사면 못 살 거예요. 예, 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께 강력하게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지금부터 모아가시면 삼성전자 못 사서 배 아픈 거 다 잊어버리시게 돼요. 진짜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자, 요거 공략하실 분들 놓치지 마시고 설 연휴 동안 텔레그램 구독 신청하시면 됩니다. 한 달 99,000원 소액 비용이고 3개월 29만원, 803567 동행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꿀수익 함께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 앞에 매집을 여러분들 보셨다면 와, 김 부장이 왜 저렇게 얘기하는지 알 수 있고 우리는 들어가 있어요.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지만 이 시간이 여러분께 진짜 해자가 될 겁니다. 예, 제가 요 나름 장담하거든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보유 종목이죠. 에스바이오메딕스. 이거 마무리로 좀 얘기 드릴 텐데 오늘 시장 눌리면서 조금 조정이 있긴 했는데 오늘 시가 얼마였습니까?
예, 35,150원 밀렸는데 종가 35,400원이에요. 양전을 해놓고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죠. 양봉으로. 자, 제가 이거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우리 바이오가 한방이다라고 계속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미친 척 사라고 그랬잖아요. 미친 척. 예. 이게 표현이 과한데 42,000원, 지금 35,000원이에요. 이게 와 엄청 멀어요. 김 부장님 이거 언제 올라가? 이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현대 ADM 공략할 때도 그랬어요. 나름 자신감 있게 제가 세력주 좀 잘 보는 편인데 물론 이게 롤링이 있다 보니까 세력주가 우리를 밀어내기도 했다가 좀 강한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런 게 있습니다. 다만 적응하시고 잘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진짜 목돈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 다만 지금 35,000원에서 42,000원까지 이것만 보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다? 예, 월봉으로 보시고 이 구간에 상방 try를 할 거다. 그러면 이 구간 지금 매물대 구간 다 벗겨 이때 한번 벗겨냈잖아요. 네, 이때. 그쵸? 자, 그리고 나면 51,600원입니다. 이 구간도 저는 돌파를 당연히 할 거라고 봐요. 지금 굉장히 싸다. 외국인들 찔끔찔끔 들어오고 있는데 이거 별거 아닙니다. 이제는 매수세가 이렇게 폭발적으로 나오는 구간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남들은 지금 관심이 없지만 잘 모르니까, 예, 지금 잘 모르니까 우리는 이럴 때 슬기롭게 잘 모아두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이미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은 예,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돼요. 편안하게. 급락할 이렇게 시장 조정 때문에 눌릴 완전 시장이 급락하지만 않는다면 이제 이것도 바뀌죠. 추세가 요렇게 추세가 있다가 요렇게 바뀌는 것처럼 또 올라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세가 랠리가 나올 텐데 4만원, 5만원 보지 마시고 그 위로 보자 말씀드려 볼게요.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연초에도 인사 한번 드렸는데요. 설 인사 한번 또 드려봅니다. 설 명절을 맞아 깊은 감사의 인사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모두 전합니다. 진짜 변함없는 신뢰 덕분에 주식상회는 한 걸음씩 꾸준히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 함께 동행을 해주시는 멤버십 식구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는 거고요. 제가 수익으로 반드시 보답드리고 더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 설 연휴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다녀와서 제가 또 더 좋은 종목으로 이렇게 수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